오늘 이 말씀으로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서머나 교회.
서머나 교회.
어, 예수님이 아시아 일곱 교회에 보낸 두 번째 편지, 어, 그 수취인은 바로 서머나 교회죠. 이 서머나는 에베소에서 북쪽으로 약 사십 마일, 사십 마일, <coughs> 어, 그러니까 백오십 여리, 백오십 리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항구 도시입니다. 그리고 지도 한번 보세요. 어, 지도를 한번 보면은 그게 그, 어, 계시록의 칠 대 교회 약도라라고 되는데, 그 에베소 교회가, 그 에베소 교회도 사실은 바다에서 그렇게 많이 떨어져 있지가 않죠. 에베소 교회가 있고 그 위로 뭐가 있습니까?
서머나.
서머나 교회. 그 다음에 에베소 교회에서 옆으로 가면은, 아니 옆으로 에베소 교회에서 오른쪽 예, 라오디게아가 있죠.
사데. 왼쪽? 라오디게.
이 라오디게아가 어, 어, 골로새라는 곳하고 또 히에라폴리스, 다음에 히에라폴리스, 골, 골로새, 이 두 물이 만나는 곳이죠.
히에라.
이 골로새에서는 찬물이 나오고 히에라폴리스에서는 더운 물이 나오고, 이래가지고 만나는 지점이 라오디게아라는 곳입니다.
라오디게아.
에베소에서 위로 가면은 서머나가 나오고, 서머나에서 옆으로 가면은 오른쪽 옆으로 가면은 사데, 또 오른쪽 옆으로 가면은 빌라델비아, 그리고 사데에서, 사데 교회에서 위로 올라가면은 두아디라, 두아, 두아디라에서 또 위로 가면은 버가모, 그렇게 돼 있죠.
오른쪽,
그러니까 서쪽으로, 여기가 터, 지금은 터키라는 곳입니다. 아래비 터키. 서쪽으로 보니까 버가모, 그 다음에 서머나, 에베소가 해변으로 쭉 자리 잡고 있고요. 해변은 아니에요. 서머나는 해변입니다. 예. 해변가에는 무슨 교회?
서머나.
서머나 교회. 이 버가모나 에베소는 좀 내륙으로 쑥 들어가 있는 그런 교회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이렇게 아시아 일곱 교회가 바로, 어, 이 터키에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서머나는 우리가 이 지도에서도 보면 알 수가 있지만은 교통의 중심지예요. 교통의 중심지.
교통의 중심지.
교통에
아, 그러니까 서머나가 항구잖아요. 항구. 항구 도시고 또 내륙으로 가는 도로도 마찬가지고, 저 버가모에서 서머나로 내려와가지고 에베소로 가고, 또 에베소에서 쭉 이렇게 라오디게아로 통과하게 되고, 두아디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서머나라는 곳은 교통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상업이 아주 발달한 그런 부유한 마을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당 시대에는 이 서머나, 그 다음에 에베소, 버가모, 서머나 이 세 도시가 가장 발달한 그런 도시였어요. 에베소, 그 다음에 버가모, 서머나 이 도시가 아주 발달한 그런 도시였는데, 지금도 이 서머나는 이즈밀이라고 그래가지고 따름이 이즈밀,
서머나.
이정일.
아주 그 터키에서 이 대 도시에 속하는 그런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서머나는 우상 숭배로 역시 이름 있는 그런 도시예요. 누구 뭘 숭배한다고? 우상 숭배. 에베소교도 마찬가지죠. 에베소교는 무슨 신을 섬겼다고 그랬어요?
다이아나.
다이아나. 어? 우리 사도행전에 보면은 아데미라고 그랬죠. 다르게 아데미, 아데미, 다이아나, 이게 에베소고, 그 다음에 이 서머나에는 어떤 우상이 있었냐면은 시벨레라는 신전이 있었어요. 다르게 시벨레 신전.
시벨레.
이 시벨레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제우스 신의 아내, 제우스 신의 아내, 아, 레아죠, 레아.
헤라. 헤라.
아, 제우스 신의 아내가 레아라는 그런 여신인데, 이 레아 여신이 바로 시벨레 신전.
헤라.
그러니까 이 서머나에서는 레아를 숭배하는 곳입니다.
헤라.
그러니까 이 여신이죠, 여신. 예. 여신을 섬기는 그런 곳이 바로 이, 이 서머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로마 이 황제 중에 보면은 티베리우스 황제라고 있어요. 티베리우스 황제. 그러니까 이 황제 때에 이 서머나는 아시아에서 첫 번째 가는 도시다. 몇 번째 가는 도시? 그래가지고 이곳에 황제 숭배 사상이 굉장히 강한 곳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로마가 지배하는 이런 시절이기 때문에 로마 황제를 태양신으로 숭배를 했어요. 무슨 신?
태양신. 그러니까 태양신도 이제, 어, 그러니까 예수님 오시고 나서는 태양신도 섬기고, 또 그전에는 시벨레 신전에서 제우스의 아내 레아를 또 섬기게 되고, 헤라가 아니에요.
헤라, 헤라. 아니에요?
어, 그거는 아마 다른 이름일 겁니다. 뭐 같은 이름인지 모르겠는데 레아라는 그런 여신을 또 섬기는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그래요. 큰 도시, 예? 큰 도시가 사람들이 보기에는 참 좋아 보이죠. 그러나 이 큰 도시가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니에요. 더구나 옛날에 이때는 큰 도시 하면은 전부 다 그 안에서 뭘 숭배합니까? 우상을 숭배합니다. 예, 큰 도시 안에는 반드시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게 보여지는데, 지금도 사실 그렇잖아요. 저 미국에 가면은 라스베가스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는 밤새도록 도박하는 곳입니다. 도박하고 완전히 환락가죠. 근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어, 아침에 그 라스베가스를 보면은 완전히 해골의 도시. 무슨 도시? 해골의 도시. 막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있다가 싹 빠져나가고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강서구청 앞도 그래요. 밤새도록 삐까번쩍 하다가 그리고 아침 되면은 불 싹 꺼져버리고, 그런 도시 가보면 꼭 해골의 도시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이런 큰 도시에 보면은 우상숭배가 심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한국의 이 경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경주라는 곳은 옛날에 신라시대, 통일시, 통일신라시대 이럴 때는 한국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뭐가 발달되어 있어요? 경주에는 전부 다 뭐가 있습니까? 전부 절간이죠, 절간. 그 경주에는 막 불국사를 비롯해가지고 석굴암 이런 막 완전히, 완전히 우상숭배로 확 들어차 있는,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도회지다 그러면은, 도회지라 그러면 무조건 이건 우상숭배하는 곳입니다.
우상숭배.
그러니까 이 서머나도 우상숭배가 아주 심한 그런 곳이 바로 서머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발전하는 것도 좋지만은 발전도 그냥 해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중국처럼 저렇게 발전하면 안 돼요. 우리나라처럼 발전을 해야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발전을 해도 주님과 함께, 누구와 함께?
주님과
그러니까 발전을 해도 주님과 함께 발전을 해야지, 주님과 함께를 빼버리고 우리가 부모를 공경해도 어떻게 공경하라고 그랬어요?
주님과 안에서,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따라서 주 안에서. 그냥 뭘 해도 주님과 함께 주 안에서 할 때에 그것이 바로 영광이 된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이 서머나라는 이런 곳은 그러니까 거대한 도시 안에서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하니까 이 얼마나 작아 보입니까? 거대한 도시잖아요. 또 엄청난 우상 숭배가 있는 이런 곳에서 이제 기독교가 처음 시작하는 이런 입장이니까 아주 자그마한 그런 기독교인데 이리 보나 저리 보나 아주 그 고난이 많을 것 같은 그런 곳 아니겠어요? 우리 그 팔 절 한번 봅시다. 팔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서머나 교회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이 말이 보세요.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 그러니까 뭔가 모르지만 여기에는 고난이 있을 것 같은, 뭔가 두려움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우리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고난. 그래서 이 지금 서머나 교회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 아주 격렬한 핍박이 예고되어 있는 그런 교회가 바로 서머나 교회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서머나 교회에 등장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모습인가 하니까 방금, 방금 읽었죠. 먼저 이 주님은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분이시다. 예수님 어떤 분이시다?
처음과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이런 표현은 요한계시록에 이 일 장에 보니까 두 군데나 나오는데 팔 절 한번 봐봐요. 팔 절. 팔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그러니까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알파와 오메가. 따라서 알파와 오메가.
알파와
또 십칠 절 한번 봅시다. 십칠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내가 볼 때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 그러니까 처음이요 마지막이라. 이런 표현, 이게 뭘 의미하고 있습니까? 서머나 교회는 그야말로 환난과 핍박을 많이 받은 교회입니다. 뭘 받은 교회? 환난과 핍박을 많이 받은. 그런데 환난과 핍박을 많이 받고 있는 이 서머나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두려워하지 마라. 따라해 두려워하지 마라. 그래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이 말은 두려워하지 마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면서 받을 환난도 많고 고난도 많고 힘든 것도 많고 괴로움도 많아요. 음, 어떨 때는 보면은 꼭 망할 것 같아요. 그러나 절대로 그리스도인은 망하지 않습니다.
또 교회는 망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은 예수님이 뭐가 되신다고 그랬어요?
알파와 마지막 오메가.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알파와 오메가다. 그러니까 시작은 힘들고 어렵고 고난이 있지만은 그러나 마지막이 누구라 말입니까?
예수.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막 아주 고난스러운 그런 과정, 과정들이 지나가지만은 결국 우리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에 아주 그 좋게 해주시는 그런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처음과 마지막, 그리고 알파와 오메가, 할렐루야. 그러니까 역사의 마지막에는 예수님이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의 마지막에는 누가 계신다고요? 예수님. 처음에도 누가 계셔?
예.
예수님이 계시고 마지막에도 예수님.
예수.
그리고 중간은 굉장히 때로는 막 복잡합니다. 이 살아가는 과정들이요, 이 예수 믿고 살아가다 보면은 예수님 때문에 받는 환난도 있고 예수님 때문에 받는 여러 가지 많은 힘든 상황도 있지만은 그러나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것은 그 마지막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영광스럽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리고 그 중간에서 누가 설치되느냐 하면은 마귀가 설치돼. 어? 중간에서 누가 설치돼?
마귀.
마귀.
마귀가 설치돼. 이 마귀가 설치되니까 마귀가 설치될 때는요, 막 그때는 막 정신이 아득합니다. 아이고 이제 내 인생 끝장났다. 이제는 다 끝이다. 때로는 막 포기하고 싶고 주저앉고 싶고 어, 이러고 싶지만은 그러나 포기할 필요도 없고 주저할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은 마귀가 세상을 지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이 세상을 지배하고 계시는 분은 마귀가 아니라 누가 지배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지배하고 계시는 거예요. 마귀는 잠시 전세방 사는 겁니다. 뭐 살아요?
전세방.
잠시 전세 사는 거예요. 전세. 잠시 전세 사는데 막, 아니 생각해봐요. 전세방 들어 사는 사람이 막 술을 먹고 들어가가지고 행패를 부리고 물건을 때리 부으고 막 그래 해도 어떻게 됩니까?
수리다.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전세방 빼야 돼요. 딸이 방 빼라.
방빼. 방빼.
딸이 방 빼라.
방빼.
방 빼라 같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무저갱으로.
방 빼야죠. 어? 전세금, 전세금 돌려받고 방 빼고 나가야 돼요. 예? 그러니까 마귀도 마찬가지요. 우리가 살아갈 때는 때로 사람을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어렵게 하지만은 그러나 믿는 사람들이 거기에 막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네.
하나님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마귀가 막 설쳐대도 결국 마귀의 시대는 끝나버리고 말아요.
네.
언젠가는 끝나버립니다.
내 인생에서도 끝나버리고 또 영원한 인류의 역사, 이 세계, 세상의 역사 속에서도 마귀의 권세는 반드시 끝날 날이 온다 이 말이에요. 이 마귀가 설치돼도 겁낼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전혀 겁낼 필요가 없다 이 말이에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처음이 되시고 마지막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마귀가 행패를 부려도 결국은 다 끝나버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앞에 다가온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 주님은 죽었다가 살아나신 분으로 등장합니다.
네.
따라해, 죽었다가 살아나신 분.
죽었다가 살아나.
어떤 분이라고요?
죽었다가
죽었다가 살아나신 분. 그러니까 우리가 이 보세요. 이 말도 들어보면 죽었다가 살아났다 그러니까 여기에 고난이라는 단어가 딱 들어간다 이 말이에요. 따라해, 고난. 그리고 죽었다가 살아났다. 그 십자가 사건이잖아요. 그리고 살아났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와,
부활이죠. 그러니까 십자가와 부활, 이 속에 고난과 부활의 그런 놀라운 진리가 들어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두 가지를 알아야 돼요. 첫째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라. 시작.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고난은 반드시 다가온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고난은 반드시 다가온다.
반드시
그러니까 고난은 반드시 다가오는 것이 예수님이 내가 처음이요 마지막이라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나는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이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의 인생에는 고난이 온다 이 말이요. 반드시 고난이 오는데, 그러나 예수님께서 알파와 오메가가 되기 때문에 고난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세상에는 힘들고 어려워도 나중에 세상 다 끝나고 나면 우리가 어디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까? 천국에 들어가죠. 다음에 천국.
천국,
천.
천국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예요. 그 나라에서는 고난도 없고 눈물도 없고 핍박도 환난도 아무것도 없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네.
할렐루야.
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죽었다가 살아나신 그런 분으로 등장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고난을 각오해야 돼. 따라서 고난을 각오하라.
고난을 각오하라.
그리고 오늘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첫째는 뭘 하라고 그랬어요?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각오하라.
고난을 각오하라.
각오하라.
고난이 반드시 온다 이 말이에요. 한번 읽어봐요. 시작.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라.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 다음에 고난을 각오하라.
고난을 각오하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으시고 살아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의 그 고난을 오늘 우리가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아, 나는 고난도 필요 없고 내 인생에는 고난이 없이 그냥 평탄하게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겠지만 세상에 그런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다 고난이 다가와요. 그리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 때문에 고난을 받습니다. 누구 때문에 고난을 받아요?
예수님.
예수님 때문에 고난을 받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었다가 살아나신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때도 반드시 고난이 다가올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 다음에는 반드시 뭐가 있습니까? 영광이 있습니다. 예? 예수님의 십자가 다음에 뭐가 있어요? 부활이 있잖아요. 십자가 다음에 부활이 있듯이 고난을 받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반드시 영광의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셨는데 이 부활이라는 것은 절대로 거짓말이 아닙니다. 따라해 부활은 역사적 사실이다.
부활은 역사적 사실.
여러분, 거짓말이라는 것은 절대로 오래가지 못해요. 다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서 이 세상에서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거짓말을 하다 보면. 그러나 진리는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말 같으면 기독교라는 종교가 존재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기독교라는 종교는 십자가와 부활 위에 서 있습니다. 그다음에 십자가와 부활, 그 위에 서 있는 종교가 바로 기독교이기 때문에 부활이 없었으면 뭐가 존재하지 않아요?
기독교.
기독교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부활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다음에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 오늘 우리도 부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라. 시작.
고난을 두려워하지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고난을 각오하라. 예수님께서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고 죽었다가 살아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고난을 각오하고 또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면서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숱하게 많은 여러 가지 많은 환난과 고난과 시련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결단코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언젠가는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반드시 이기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고난과 싸워서 하나님의 승리하는 주의 백성, 될 줄로 믿습니다. 결단코 두려워하지 말게 하시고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고난의 세월을 헤쳐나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다음에 부활이 있었듯 고난 다음에는 반드시 영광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고난 다음에 받았을 그 영광의 면류관을 바라보면서 이 고통스러운 세월 속에서 날마다 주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앞에는 반드시 고난이 다가올 줄로 믿습니다. 고난을 두려워하지도 말고 무시하지도 말고 회피하지도 말고 피하지도 말고 당당하게 맞서서 이 싸워 승리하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주의 백성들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높이 드러내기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복된 날이 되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영광과 존귀를 주님 앞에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기도하시다 돌아오시기 바랍니다.